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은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이 아닌 홍해 광야길로 들어갔고 그곳에서 40년을 지낸 후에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광야 이야기는 출애굽기 16장에서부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의 내용, 특별히 여호수아 전까지의 전 내용, 특별히 오늘 설교할 것은 왜 하나님께서 쉽고 편한 길, 2, 3주면 들어갈 그 길을 홍해 광야길로 돌리셔서 40년 동안 방황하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 아니, 2, 3주면 넉넉 잡아서 한 달이면 들어갈 수 있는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방황하고 유리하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유리방황한 이유를 세 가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애굽기 13장을 한번 보실까요? 출애굽기 13장 17절. 출애굽기 13장 17절. 바로가 백성을 보낸 후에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은 가까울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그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백성이 전쟁을 하게 되면 마음을 돌이켜 애굽으로 돌아갈까 하셨음이니라. 그러므로 하나님이 홍해의 광야길로 돌려 백성을 인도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인도하지 아니하시고 홍해 광야길로 돌리신 이유는 여러분, 인간의 마음 안에 있는 믿음의 연약함, 마음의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직까지 믿음이 담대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신뢰가 든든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블레셋 사람의 땅의 길로 갔다가 행여나 블레셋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그 사람과 전쟁하여 어려움을 당하면 여러분 다시금 애굽으로 돌아갈까? 아이고, 예수 믿는 것이 이렇게 어렵구나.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 가운데 예수 믿고 나서 맨 처음에는 예수 믿으려고 그러다가 예수 믿고 나면 이런 얘기 하죠. 예수 믿고 나면 일이 생긴다. 예수 못 믿게 하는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죠. 맞아요, 안 맞아요? 여러분, 맞아요. 예수 믿으면 일이 생겨요. 왜 일이 생깁니까? 열매 맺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하나의 나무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그냥 내버려두면 열매가, 상품성 있는 열매가 맺어지지 않아요. 그러면 농부가 그 나무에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합니까? 가지치기를 해요. 그 맨 처음에 예수 믿고 나서는, 교회 처음 다니고 나서는 2, 3년 다니다 보면 이상한 일들이 좀 생겨.
이게 뭡니까? 하나님께서 열매 맺게 하기 위하여 가지치는 작업들이에요. 근데 이 가지치기 당하는 게 힘들고 이 끊어지는 것이 어려우니까 다시금 아유 교회 다니지 말아야지, 신앙 갖지 말아야지, 다시 과거로 돌아가는 것, 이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아셨던 거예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까지 마음이 든든하지 못하고 믿음이 든든하지 못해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보고 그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하게 되면 다시금 돌아갈까 하는 문제 앞에서 문제를 넘어가지는 않고 문제를 만나기만 하면 그 문제 때문에 문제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은 못 보고 문제만 바라보고 좌절하고 낭망하고 포기하고 돌아가는 그 사람들, 이 사람들의 연약한 믿음과 연약한 마음을 아셔서 일부러 블레셋 사람들의 땅의 길로 인도하신 것이 아니라 조금은 돌아가더라도 홍해 광야길로 인도하신 이유가 여러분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앞주자분들이랑 이렇게 한번 인사하실까요? 넘어지지 말고 넘어섭시다. 여러분, 문제는 문제를 보고 어이구 큰일 났다, 돈이 없네, 건강이 없네. 여러분, 문제는 문제 앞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문제 너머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보고 넘어서야 되는 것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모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은 문제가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 문제를 넘어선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문제를 넘어섰잖아요. 다윗을 보십시오. 문제를 넘어섰잖아요. 그래서 성경에서 문제를 넘어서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 마가복음 9장 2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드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떤 믿음이 있으셔야 돼요? 어떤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 지금 내 앞에 문제가 있을지라도, 환난이 있을지라도, 역경이 있을지라도 이 문제는 넘어갈 수 있어. 문제의 너머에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이 처지를 나에게 허락하신 데에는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뜻과 계획이 있겠지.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인데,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인데, 우리 하나님은 날마다 나쁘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날마다 더하시는 하나님, 날마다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가지셔야지만 문제를 넘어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문제를 만났을 때는 믿음이 있어야지 되고요. 여러분, 믿음만 가지고선 안 돼요. 뭐가 있어야지 돼요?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에 보니까 성경은 증거하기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뭘 해야 된다고요? 남자들이 실수하는 거, 믿음은 있는데 뭐를 안 해?
기도를 안 하시는 거예요. 문제를 이기는 방법은요, 하나님을 향한 미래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지 되고, 여기에 뭐가 수반돼야 돼요? 기도가 수반되셔야지 돼요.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니. 하나님을 모르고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맨날 하는 말, 우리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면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응답해 주셔야지. 에이, 성경을 몰라도 그래도 구하여야 할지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문제 앞에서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 미래에 대한 희망, 그리고 여러분 뭐라 그럽니까? 기도하시며 넘어가시는, 기도로 넘어가시는 믿음과 기도만이 문제를 넘어설 수 있다. 그래서 문제에 넘어지지 마시고 문제를 넘어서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빠른 길, 편한 길, 쉬운 길을 놔두고 오랫동안 방황하고 유리했던 이유는 신명기 8장에 나와 있습니다. 신명기 8장도 한번 찾아보실까요? 신명기 8장 2절과 3절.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유리방황했을까? 금방, 금방 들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laughs> 바로 들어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이 죽기 전에 이루어지는 거를 바라보고 살아가시면 안 되고요. 기도하실 때 맨날 우리 손을 한번 들어보실까요? 기도로 당기자. 하나님의 때를 당기고, 응답의 때를 당기고, 축복의 때를 당겨야죠. 시간 허비하지 마십시오. 에너지 허비하지 마십시오. 기도로 당기고, 그 시간의 때, 48장, 신명기 8장 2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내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왜 나를 광야길을 걷게 하셨을까? 이는 너를 낮추시며. 겸손하십시오. 예, 교만하지 마시고 겸손하셔야 됩니다. 겸손해야 가나안 땅에 들어가요. 교만하시면 안 돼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시험을 통과하십시오. 예, 겸손히 시험을 통과하셔야지 돼요. 시험하사 내 마음이 어떠한지, 여전히 하나님 신뢰하는지, 여전히 하나님 바라보는지, 하나님 의지하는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여러분, 그 사람의 신앙은 제가 자주 얘기하지만 성령 받고 능력 있어서 하나님의 일 많이 할 때 가지고 있는 그 사람의 신앙, 그 신앙 아니에요. 그건 성령의 능력이에요. 성령 받고 환경과 여건과 조건이 돼서 하나님의 일하는 거, 그건 누구나 다 해요. 근데 그 사람의 참다운 신앙은 뭐예요?
성령이 떠나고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떠난 것과 같은 그 상황과 환경과 여건이 도저히 하나님을 섬기고 교회를 섬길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맡겨진 사역, 입술을 지키며 하나님을 향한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고 입술을 지키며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그것, 그 사람이 그 사람의 신앙이에요. 여러분, 성령 받았을 때, 능력 있을 때, 조건과 환경과 여건이 허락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사실 참 신앙은 아니에요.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하는가, 그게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신앙이에요. 오늘 보십시오. 내 마음이 어떠한지, 이 내 마음이 어떠한지를 언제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순적할 때는 내 마음이 어떤지 나 다 믿음 좋다고 얘기해. 저도 제가 믿음 좋은지 알았어요. 저도 제가 신앙 좋은지 알았어요. 나도 내가 굉장한 줄 알았어요. 근데 여러분, 건강에 문제 생기고 영혼의 문제 생기고 자녀의 문제 생기고 가족의 문제 생기니까 내 신앙이 그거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이고, 내가 꽤 괜찮은 놈인 줄 알았는데 문제 앞에서 야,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구나. 야, 나도 별수 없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마음이 어떠한지를 보시는 거예요. 겸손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말씀대로 살려고 맡겨주신 사명 감당하려고 하는가, 아니면 힘들고 어렵다고 내 뜻과 다르다고 됐어 말아 안 해. 뭐 내가 하나님은 여기밖에 없는데, <laughs> 뭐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목사가 여기밖에 없나? 성도가 여기밖에 없나? 여러분, 3절을 보실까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 40년 동안 시험하시고 연단하시고 훈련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내 힘, 내 생각, 내 방법, 세상 사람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겸손히 겸손히. 하나님이 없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라고. 그래서 여러분, 가나안 땅에 빨리 들어가고 싶으세요? 당기고 싶으십니까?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겸손히 입술을 지키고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시는. 그래서 여러분, 시편 146편 3절에서 5절은 뭐라고 증거하느냐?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방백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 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러분, 부모 의지하지 마시고요. 부모 신앙이 내 신앙 아니에요. 배우자 신앙이 내 신앙 아니에요. 내 자녀 신앙이 내 신앙 아니에요. 지성소는 오직 누구만 들어가요? 지성소에는 나 혼자밖에 못 들어가요. 아버지가 목사고 아버지가 장로고, 에이 그게 무슨 상관이야. 지성소는 나 혼자 들어가는데. 지성소는 나 혼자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을 준비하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광야 방황케 하시는 일은, 유리하게 하시는 일은 겸손하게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다. 유대인들이 이 법칙을 좀 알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유대인의 교육 방법이 있어요. 유대인의 교육 방법, 육아 방법이 한 가지가 있는데, 어린아이가 장성하다가 이제 인지 능력이 조금 생길 때쯤 되면 아버지가 이 어린아이와 어린 아들과 어린 자녀와 막 신나게 놀아주는 거예요. 막 신나게 놀아주다가 갑자기 얘를 탁 밀치고 떠나버리는 거야. 차가운 표정을 짓고. 그러면 이 아이가, 아니 자기랑 신나게 놀아주던 아빠가 갑자기 차가운 얼굴을 짓고 등을 딱 돌리고 떠나버리거든요. 이게 도대체 뭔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그리고 아빠를 막 기다려요. 근데 안 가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 버려진 느낌, 이 배신감, 배반감 이런 것들이 막 아빠일 거 아니에요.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날 거 아니에요? 그럼 그때 아빠가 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아이가 어떻게 될까요? 아빠! 그러고 달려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밀쳐버리는 거예요. 아들, 거기 있어. 그럼 아이가 이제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이게 뭐 하는 <laughs> 시츄에이션인지 모르잖아요. 근데 이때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아들아, 세상에는 세상 사람들은 까닭 없이 배반하고 자기의 감정대로 떠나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이유 없는 배신과 이유 없는 배반이 난무하는 곳이 세상이야. 내가 아버지기 때문에 나를 의지하잖아? 근데 아버지인 나도 너를 배신하고 배반하고 떠날 수 있어. 지금 상황 봤지? 그러니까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네가 의지해야 될 유일한 존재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어. 이거를 어린 아이 때 가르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부모도 배우자도 자녀도 모든 사람들도 배반하고 떠날 수 있어요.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니까 나랑 사는 거지, 나랑 살아주는 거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오직 유일하게 변함없이 우리를 지키고 돌보고 변하지 않는 존재는 누구밖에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음을 믿으시고 오직 겸손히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돈 의지하지 마시고, 세상 의지하지 마시고, 사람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40년 동안 유리방황하게 하신 이유는 첫 번째, 그들의 연약하고 부족한 믿음과 마음 때문이다. 두 번째가 뭐였습니까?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기 위함이다. 세 번째가 뭐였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유리방황, 사실은 40년까지가 안 걸려도 될 뻔했어요. 근데 40년까지 그렇게 길어진 이유가 뭐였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입술을 지킵시다. 자기 입술 한번 지키면 요놈의 입이 방정입니다. 뭐가 문제예요? 요놈의 입이 방정이에요. 여러분, 출애굽기 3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낼 때, 애굽에 종살이 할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면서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너희가 부르짖는, 니네가 고난당하는 그 모습을 내가 보았고, 너희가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들어서 모세를 그 땅에 보내서 그들을 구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보시는 하나님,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사람을 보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아니에요. 여러분, 애굽에서 노예로 풀 때에 바로 왕과 모세가 싸울 때 기적을 보여주셨잖아요. 여러분, 이 기적으로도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재앙을 보여주시잖아요. 이 재앙 가운데서 지키시고 돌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았잖아요. 여러분, 홍해가 눈앞에서 가로막고 있고 뒤에서 애굽 군대가 쫓아올 때 여러분, 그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눈으로 보았잖아요. 그게 지난 시간의 말씀이었잖아요. 근데 오늘 그 전에 여러분, 출애굽기 15장, 출애굽기 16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가고 나서 물이 없다는 이유, 아니 물이 쓰다는 이유로, 물이 없다는 이유로, 먹을 것이 없다는 이유로 하나님을 향하여 뭐래요? 불평하고 원망하잖아요. 불평하고 원망하죠. 먹을 것 없다고 불평하고, 마실 것 없다고 불평하고 하고, 먹을 것 주니까 고기 안 준다고 불평하고, 맨날 옛날 얘기나 하고. 여러분, 가장 대표적인 사건이 뭐예요? 민수기 13장에 나오는 가데스바네아 사건이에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잖아요. 지금까지 수많은 기적과 이사를 보였잖아요. 그러면서 그 땅에 들어가라라고 얘기했는데 이 12명의 지파장이 그 땅에 가서 자기가 보기에는 합리적으로, 자기가 보기에는 논리적으로, 자기가 보기에는 이성적으로 그 땅을 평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보다 무엇을 우선했어요? 자신의 생각을 우선했죠. 세상의 기준을 우선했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민수기 14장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민수기 14장 26절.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자신의 생각과 세상의 기준을 우선했던 그들. 여러분, 민수기 14장 26절 이하 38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 여러분, 원망이 뭐라고요? 악한 거예요. 불평이 뭐예요? 여러분, 악한 거예요. 아이, 목사님 그냥 툭 생각 없이 뱉은 거예요. 그 툭 생각 없이 뱉은 그것 때문에 40년 유리방황하는 거예요.
아이 목사님 그런 의도가 아닌데, 그런 의도 아닌 그것 때문에 40년 유리방황하는 거예요. 보십시오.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요 짧은 한 구절에 원망이라는 단어가 몇 번 나와요? 세 번이나 나가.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셨는데 받은 은혜는 기억하지 않고 받지 못한 은혜 가지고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놈의 입술을 그냥 아유 참. 29절 보십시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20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들어가지 못한 이유가 뭐 때문에요? 불평과 원망 때문이었어요. 불신앙과 불순종 때문이었어요. 자신의 생각과 세상의 기준을 앞세웠기 때문이었어요. 논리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합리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더 나아가서 뭐라고 성경은 증거합니까? 31절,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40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방황하는 자가 왜 돼요? 요놈의 입술이 문제인 거예요. 요놈의 입술이 문제인 거예요. 생각 없이 툭툭 던지는 요놈의 입, 요놈의 입방정, 원망과 불평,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과 불순종, 그래서 방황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34절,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40일의 하루를 1년으로 쳐서 그 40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그래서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그러니까 옆 사람이랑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 좀 하지 맙시다. 네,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 제가 자주 얘기하잖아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쪽박신앙, 중박신앙, 대박신앙 있어요. 아, 이거 또 오래간만에 하는 설교네요. 쪽박신앙이 뭐예요? 쪽박 잘려면, 인생의 쪽박, 신앙의 쪽박 잘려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 하세요. 제가 예언하는데 다 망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 망하고 싶으면 그거 하면 돼요. 여러분 중박은 뭐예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만 안 하고 살면 돼요. 대박은 뭡니까? 신앙의 대박을 치시기를.
인생의 대박은 뭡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거 하고 살면 돼요. 아주 편하죠. 아주 간단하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면 쪽박 차고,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만 살면 중박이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거 그거 순종하고 행하고 살면 대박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 입술의 부정, 원망과 불평, 불순종과 불신앙. 여러분 35절을 보십시오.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나와 모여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여러분, 요 본문을 보면서 원래는 제가 요 말씀을 준비하지 않았는데 요 본문 35절의 본문을 보세요. 모여서 나를 거역하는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모여서 나를 거역하는, 구역 모임 모여가지고 그 집사 그거 알아? 모여서 주님을 우리 교회 그 얘기 들었어? 목사님 그 얘기 들었어? 모여서 거역하는 자, 반대하는 자, 어떻게 됩니까? 35절 마지막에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는 인생이 돼요. 근데 문제는요, 모여서 거역하는 자들 이렇게 증에서 어떤 자가 중요하냐? 36절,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이게 누굽니까? 그러니까 모여서 비난하고 원망하고 욕하는 거예요. 근데 모여서 한 사람이 그 집사 얘기 들었어? 이 사람은 악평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36절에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하나님의 재앙이 임해요. 근데 그 얘기를 듣고서 그래 그래? 함께 모여서 맞장구 치고 같이 욕하는 사람들은 어떤 인생이 돼요? 방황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유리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둘 다 공통점은 뭡니까? 광야에서 살지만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맨날 우리 어른들이 맨날 옆 사람한테 인사해. 좋은 친구 사귀읍시다. 맨날 우리 자녀들한테 그 얘기하죠. 좋은 친구 사귀어야 된다. 근데 그러면서 나는 좋은 신앙을 안 사귀어. 여러분, 좋은 집사님이랑 사귀세요. 착한 집사님들이랑 교제하세요. 고라와 아간 같은 사람들, 악평하고 비난하는 사람들, 부정적이고 삐딱한 사람들, 그 사람들과 같이 있으면 고라와 아간만 죽는 게 아니에요. 고라와 아간과 함께 있었던 무리가 같이 땅이 멸망해서 죽는 거예요. 그 내 주변에 삐딱하고 부정적인 사람들, 악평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여러분 그냥 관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응 그래 이러지 마시고요. 그냥 정 뭐하면 집사님 갈게 그래 나오셔요. 과감히 그 자리를 떨치고 나오셔야지 돼요. 그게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뜻이에요.
여러분, 이 가데스 바네아 사건, 원망과 불평, 불신앙과 불순종, 이 별거 아닌 요놈의 입 때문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래서 여러분 믿는 사람들이 큰 죄는 안 져요. 대단한 죄는 안 져요. 근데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원망과 불평, 불신앙과 불순종임을 기억하시고, 그거 하나 때문에 광야 유리하는 백성, 방황하는 자가 되었음을 기억하시고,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시고 입술을 지키시기를, 입술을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광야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기억해야지 되는 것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광야를 꼭 거쳐야 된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광야를 꼭 거쳐야지 된다. 시험을 통과하셔야지 돼요. 훈련되어지셔야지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처럼 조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처지 가운데 있으면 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훈련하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시험하시는구나. 이것만 통과하면 눈앞에 가나안 땅이 있겠구나를 생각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이 광야를 뜻하는 히브리어가 미드바르, 미드바르인데 이 미드바르는 합성어예요. 무엇 무엇으로부터 무엇 무엇과 함께라는 미, 그리고 말씀과 사건이라는 다바르, 이게 합쳐져서 미드바르가 된 거예요. 요거를, 이 히브리어 미드바르를 해석해보면, 영적으로 좀 해석해보면 어떤 곳이냐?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다가 만나는 수많은 사건들, 그 사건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셔야지 돼요. 전혀 생각해보지 못했던 인생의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 문제가 왜 나에게 닥쳤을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광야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뭘로 이겨요? 말씀으로부터, 미, 무엇으로부터 다바르, 말씀, 사건. 여러분, 이 문제는 뭘로 이겨요? 말씀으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 광야는 뭡니까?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사건 속에서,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말씀으로 이기고 가나안까지 나아가는 그 전 단계, 이게 광야예요. 바라는 것은 여러분, 광야를 통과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영원한 평안과 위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